네, 오늘 하얀 드레스로 좀 불리면서요. 남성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는데요. 사실 혼자 있을 때는 빵밖에 안 먹는 별명 빵여시라고 기자님들께 관심이 많. 네, 우리 최희 씨는 잠시만 자제분들 봐주시고요. 화이팅! 네.
네, 안녕하세요. 최희입니다. 저는 좀 이렇게 늘 틀에 박힌 삶을 살다가 굉장히 개성 강한 멤버들과 살다 보니까 되게 깜짝 놀랄 때도 있고요. 또 배우는 것도 많이 있고 제가 해보지 않았던 일들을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인생의 좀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좀 더 진솔한 모습을 보일 수 있어서 좋고 양평에서 출퇴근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요. 또 그것 빼고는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일단 여기에 와서 저도 그냥 좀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집에서 편안하고 솔직하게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한 잔을 많이 하게 돼가지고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두 잔이 세 잔이 되고 그래서요. 술을 좀 많이 마셔서 술희라는 별명을 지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야관문도 마셔봤고 오빠 덕분에, 그리고 새참과 함께 막걸리도 마셨고 늘 한 잔씩 이렇게 하면서 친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게 방송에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막 고주망태처럼 마시는 건 아니니까 <laughs> 많은 분들이 저를 너무 염려하시더라고요.
네. 아니, 주종을 가리지 않고 너무 예쁘게 드시면서 네,
염려는 안 하셔도 되고 적당히 즐겁게 친목을 위해 마시겠습니다.
네, 다 같이 친목을 위한 그런 좋은 그 술이 그런 좋은 매개체가 됐던 것 같습니다.